서울 강남구에 사는 칠십이 세 박순자 씨. 한 깨달음으로 삼십 년 우울증에서 벗어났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기 전에 먼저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이 질문에 바로 네라고 대답하지 못했다면 아마도 당신은 박순자 씨와 같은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은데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삶. 바쁘게 움직이는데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는 삶. 더 많이 하려고 애쓰는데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삶. 박순자 씨도 그랬습니다. 사십 대부터 우울했습니다. 남편은 대기업 임원으로 성공했고 두 아들은 모두 의사가 되었습니다. 강남에 아파트가 있었고 여름이면 제주도로, 겨울이면 해외로 여행을 다녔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보기엔 부러울 게 없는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막막했고 저녁이면 허전했습니다. 밤에는 잠이 오지 않아 수면제를 먹었습니다. 병원을 다녔습니다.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 더 많은 것을 했는데 우울증은 더 심해졌습니다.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남을 돕면 마음이 따뜻해진다고 했으니까요. 일주일에 세 번 복지관에서 봉사했습니다. 취미생활도 시작했습니다. 노래교실, 서예교실, 요가 수업. 빈 시간을 채우려고 했습니다. 자기개발도 했습니다. 긍정의 힘에 관한 책을 읽고 감사일기를 쓰고 명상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거울 속의 자신은 점점 더 지쳐 보였습니다. 하루 일정은 빽빽했습니다. 아침 칠 시 기상, 팔 시 요가, 십 시 봉사활동, 오후 일 시 점심 모임, 삼 시 서예교실, 저녁 육 시 저녁 준비, 팔 시 독서 모임. 쉴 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바쁠수록 더 외로웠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는데 혼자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칠십 세가 되던 해 겨울, 우연히 도서관에서 정약용 선생에 관한 책을 빌렸습니다. 유배지에서 십팔 년을 보내며 오백 권이 넘는 책을 쓴 이야기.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오히려 가장 중요한 것을 얻은 삶. 박순자 씨는 그 이야기를 읽으며 깨달았습니다. 복잡하게. 자신은 평생 모든 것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행복해지려고 열 가지를 했고 우울증을 고치려고 스물 가지를 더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오히려 자신을 더 병들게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정약용 선생은 모든 것을 빼앗긴 유배지에서 오히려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단순함 속에서 위대한 학문을 이루었습니다. 박순자 씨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덜어내야 하는 게 아닐까? 다음 날 박순자 씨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더 하지 않겠다고. 오히려 빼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간단했습니다. 하루 열 가지 일정을 세 가지로 줄였습니다. 아침 요가만 남기고 나머지는 그만뒀습니다. 봉사활동은 일주일에 세 번에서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모임도 정리했습니다. 만나면 피곤한 사람들, 의무감으로 만나던 사람들과의 약속을 정리했습니다. 감사일기도 그만뒀습니다. 매일 세 가지씩 적어야 한다는 강박이 오히려 스트레스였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불안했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빈 시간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이 주가 지나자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덜 무거웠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게 덜 버거웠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잠이 잘 왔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잘 수 있었습니다. 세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아침, 박순자 씨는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이 웃고 있었습니다. 억지로 짓는 웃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오는 웃음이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지금 박순자 씨는 칠십사 세입니다. 우울증 약을 끊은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하루 일정은 딱 세 가지입니다. 아침 산책, 오후 독서, 저녁 요리. 그게 전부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친한 친구 두 명과 차를 마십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예전엔 하루가 너무 짧았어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쫓기듯 살았죠. 지금은 하루가 길어요. 여유롭게 아침을 먹고 천천히 책을 읽고 가만히 앉아 창밖을 바라볼 수 있어요. 이게 행복이더라고요. 그녀의 말입니다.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제가 찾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어요. 제가 너무 많은 것을 쌓아두느라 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것들을 하나씩 치우니까 행복이 거기 있더라고요. 원래부터 거기 있었는데 제가 가려놓고 있었던 거예요. 인천에 사는 육십팔 세 김철수 씨도 비슷한 시기에 은퇴했습니다.
그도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회사를 다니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니 자신이 쓸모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김철수 씨는 박순자 씨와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바빠지기로 한 겁니다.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 경비일, 대리운전, 배달일까지 하루에 두세 가지 일을 했습니다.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연금도 충분했고 저축도 있었습니다. 그냥 빈 시간이 두려웠습니다. 여섯 개월이 지나자 몸이 상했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팠습니다. 밤에는 잠을 못 잤습니다. 낮에 너무 긴장해서 일하다 보니 밤에도 몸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불면증이 찾아왔습니다. 아내가 걱정했습니다. 당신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돈도 충분한데 왜 이렇게까지 해요? 김철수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자신도 왜 그러는지 몰랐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대기실에서 우연히 한 잡지를 읽었습니다. 거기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람이 괴로운 이유는 가진 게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에 쌓아둔 게 너무 많아서다. 김철수 씨는 그 문장을 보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쌓아둔 것이 무엇인지, 부업 다섯 개 해야 한다는 강박, 쓸모 있어야 한다는 두려움. 그것들이 자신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하나씩 정리했습니다. 다섯 개 부업 중 네 개를 그만뒀습니다. 아침 경비일 하나만 남겼습니다. 그것도 주 삼 회만. 수입은 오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돈이 목적이 아니었으니까요. 두 개월 뒤 김철수 씨는 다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릎 통증도 줄어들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얼굴이 달라졌어요. 밝아졌어요. 김철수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느껴. 마음이 가벼워진 게. 박순자 씨와 김철수 씨 둘 다 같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부족함이 아니라 과함이었다는 것을, 채워야 할 것이 아니라 덜어내야 할 것이 있었다는 것을. 그런데 이 깨달음을 얻지 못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이정수 씨는 박순자 씨, 김철수 씨와 같은 시기를 살았습니다. 은퇴 후 그도 뭔가 허전했고 그래서 바빠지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정수 씨는 끝까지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동창회, 향우회, 골프 모임, 등산 모임, 봉사단체까지 다섯 개 모임에 나갔습니다.
일주일 내내 약속이 있었습니다. 집에 있는 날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걱정했습니다. 당신 좀 쉬엄쉬엄 해요. 나이가 몇인데 그렇게 돌아다녀요? 하지만 이정수 씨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은 움직여야 해. 가만히 있으면 늙어. 그렇게 말하며 계속 나갔습니다. 몸이 피곤해도 참았습니다. 무릎이 아파도 진통제를 먹고 나갔습니다. 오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이정수 씨는 골프장에서 쓰러졌습니다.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의사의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몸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었어요. 이제는 정말 쉬셔야 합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야 이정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바빠지려고 했던 건 사실 두려움 때문이었다는 것을. 가만히 있으면 자신이 쓸모없어질 것 같았던 겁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잊어버릴 것 같았던 겁니다. 하지만 입원하고 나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섯 개 모임 중 진심으로 걱정하며 찾아온 사람은 한 명뿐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문자 한 통, 몸조리 잘하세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나갔는데 이정수 씨는 허탈했습니다. 자신이 평생 쫓아다닌 것이 뭐였는지 그제야 보였습니다. 퇴원 후 이정수 씨는 모든 모임을 정리했습니다. 진심으로 찾아와 준 그 친구 한 명하고만 만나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조용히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목숨 걸고 배운 거죠. 멈출 줄 알아야 한다는 걸. 같은 시기, 같은 나이, 같은 고민. 하지만 세 사람의 결말은 달랐습니다. 박순자 씨는 덜어내서 행복을 찾았고, 김철수 씨는 늦었지만 방향을 바꿨고, 이정수 씨는 심장이 멈출 뻔한 뒤에야 깨달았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멈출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백 년 전 정약용 선생이 강진 유배지에서 십팔 년을 보내셨습니다. 벼슬도 빼앗겼고 명예도 잃었고 가족과도 떨어졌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모든 걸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은 그곳에서 오히려 자유로워지셨습니다. 권력을 쫓을 필요가 없었고 남의 평가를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해야 할 일들, 지켜야 할 체면들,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유배지에서의 하루는 단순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책을 읽었습니다. 오전에는 글을 썼습니다. 오후에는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저녁에는 산책을 하거나 다시 책을 펼쳤습니다. 복잡한 것이 사라지니 중요한 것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오백 권이 넘는 책을 쓰셨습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조선 최고의 학문이 탄생한 곳은 화려한 궁궐이 아니라 외로운 유배지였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을 얻으셨던 겁니다. 박순자 씨가, 김철수 씨가 경험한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할 수 없는 것을 내려놓으니 길이 보였던 겁니다. 복잡함을 덜어내니 평안이 찾아왔던 겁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덜어내야 할까요? 박순자 씨가 가장 먼저 덜어낸 것은 남의 기준이었습니다. 봉사활동을 그만둘 때 주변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그만둬요? 건강해 보이는데. 박순자 씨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사실 봉사가 좋아서 한 게 아니었어요. 남들이 다 하니까 했던 거예요. 처음엔 민망했습니다. 하지만 말하고 나니 홀가분했습니다. 더 이상 남의 기준에 맞춰 살지 않아도 됐습니다. 나는 이게 좋다, 나는 이게 편하다, 그렇게 인정하는 순간 삶이 가벼워졌습니다. 대전에 사는 칠십일 세 한영자 씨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은퇴 후 주변 사람들이 다들 등산을 다니니까 자신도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영자 씨는 사실 등산이 싫었습니다. 무릎이 안 좋아서 오르막이 힘들었고 땀 흘리는 것도 싫었습니다. 그래도 일 년 넘게 참고 다녔습니다. 토요일 아침이 되면 몸이 무거웠습니다. 오늘도 산에 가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일어나기가 싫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나갔습니다. 빠지면 뭔가 뒤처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무릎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무릎에 무리가 가고 있어요. 당분간 등산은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한영자 씨는 그제야 모임을 그만뒀습니다. 처음엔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들 열심히 다니는데 나만 빠지면. 하지만 그만두고 나니 마음이 편했습니다. 대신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 읽기. 조용히 앉아 책을 읽는 것이 그녀에겐 훨씬 행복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도서관 창가 자리에 앉아 책을 읽는 시간. 그 시간이 일주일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남들 기준에 맞추려고 애쓰다가 제 자신을 잃어버릴 뻔했어요. 이제는 남이 뭐라 하든 신경 안 써요. 제가 좋으면 하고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한영자 씨는 남의 기준을 내려놓으면서 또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았던 이유가 뭔지. 그건 바로 완벽해 보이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증명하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등산을 그만두고 책을 읽으면서 한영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그냥 자신답게 살면 된다는 것을. 광주에 사는 칠십삼 세 이순자 씨는 다른 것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과거의 후회였습니다. 젊은 시절 이순자 씨는 남편과 생계를 꾸리느라 바빴습니다. 맞벌이를 하느라 아이들과 충분히 시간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더 안아주고, 더 놀아주고, 더 대화할 걸 하는 후회가 늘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그 미안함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을 만날 때마다 엄마가 예전에 잘 못해줘서 미안해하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자식들은 괜찮다고 했지만 이순자 씨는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큰아들이 조금 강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정말 그만 미안해하세요. 저희는 엄마가 열심히 사신 거 알아요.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잖아요. 이제 그만 과거 붙잡지 마시고 지금 우리랑 편하게 지내요. 엄마가 계속 미안해 하시니까 저희도 불편해요. 그 마지막 말이 이순자 씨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자신의 후회가 오히려 자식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미안함을 표현하는 것이 사랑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이순자 씨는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왜 자신은 과거를 놓지 못하는 걸까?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후회를 붙잡고 있는 것이 사실은 지금 자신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서라는 것을. 나는 그때도 최선을 다했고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 하고 인정하는 게 두려웠던 겁니다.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받아들이는 게 무서웠던 겁니다. 그 뒤로 이순자 씨는 과거 이야기를 멈췄습니다. 대신 지금을 살기로 했습니다. 자식들이 오면 오늘 만나서 반가워하고 말했습니다. 손주들과 놀 때는 과거의 미안함 대신 지금 이 순간을 즐겼습니다.
과거의 무거움이 사라지니 현재가 가벼워졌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후회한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과거를 교훈으로 삼되 거기 붙잡혀 있지는 않아야 합니다. 제주도에 사는 육십구 세 강민수 씨는 또 다른 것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완벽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은퇴 후 매일 운동을 했습니다. 아침 육 시 기상, 삼십 분 조깅, 일 시간 헬스, 저녁 산책. 빠짐없이 했습니다. 달력에 매일 체크 표시를 하며 스스로를 독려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감기에 걸렸습니다. 몸이 무거웠습니다. 그래도 운동을 나갔습니다. 하루라도 빠지면 안 돼 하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다음 날도 몸이 안 좋았지만 또 나갔습니다. 이틀 연속 빠지면 습관이 깨져 하는 생각에 결국 감기가 폐렴으로 번졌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퇴원 후 의사가 말했습니다. 몸이 피곤할 때는 쉬어야 합니다. 매일 똑같이 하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몸 상태에 맞춰 유연하게 하세요. 강민수 씨, 당신은 지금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게 아니라 완벽주의를 위해 몸을 혹사하고 있어요. 그 말이 강민수 씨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자신이 건강을 위해 운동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완벽주의 때문에 몸을 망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그 완벽주의의 뿌리에도 과거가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몸 관리를 소홀히 했던 것. 일에만 매달렸고 술도 많이 마셨고 담배도 피웠습니다. 오십 대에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 후회했습니다. 그때 관리했으면. 그래서 은퇴 후에는 완벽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만회하려고. 하지만 지금을 사는 게 아니라 과거를 고치려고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의사의 조언을 듣고 강민수 씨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이제는 몸 상태를 보며 운동합니다. 피곤하면 쉽니다. 날씨가 안 좋으면 안 나갑니다. 하루 이틀 쉬어도 괜찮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더 건강해졌습니다. 운동도 더 즐거워졌습니다. 완벽하게 하려다가 오히려 망치고 있었어요. 이제는 적당히 해요. 그게 오래 하는 비결이더라고요. 울산에 사는 칠십오 세 박동식 씨의 경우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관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모임을 삼십 년 넘게 나갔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즐겁지 않았습니다. 만나면 자랑 아니면 병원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큰애가 이번에 대기업 임원 됐어. 우리 손주는 서울대 들어갔어. 나는 요즘 당뇨 때문에 약을 세 가지나 먹어. 돌아오면 기분이 무거웠습니다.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자신만 뒤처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계속 나갔습니다. 삼십 년을 다녔는데 이제 와서 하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코로나로 모임이 중단됐습니다. 여섯 개월 동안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동식 씨는 전혀 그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했습니다. 모임이 재개됐을 때 박동식 씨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연락이 왔습니다. 야, 왜 안 나와? 몇 번 그러니 연락도 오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우정이 그 정도였습니다. 대신 정말 마음 맞는 친구 두 명과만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조용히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랑할 것도 비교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편하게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게 훨씬 좋았습니다. 관계도 정리가 필요해요. 다 붙잡고 있으면 정작 소중한 사람들과 깊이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없어요. 그런데 박동식 씨가 관계를 정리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더 있었습니다. 자신이 그 모임을 붙잡고 있었던 이유가 사실은 외로움 때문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외로움의 뿌리에는 행복해져야 한다는 강박이 있었습니다. 은퇴하면 외로워진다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해. 그래야 행복해. 이런 생각이 자신을 움직였던 겁니다. 행복해지려고 억지로 사람을 만났던 겁니다. 천안에 사는 육십팔 세 윤미경 씨도 같은 함정에 빠져 있었습니다. 은퇴 후 행복해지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긍정의 힘책을 읽고 감사일기를 쓰고 명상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나는 행복하다고 다짐했습니다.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행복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는 왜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자책이 더 커졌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데 행복하지 않으니 자신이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감사일기를 쓰면서도 감사할 게 뭐가 있지? 하고 생각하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억지로 세 가지를 쥐어짰습니다. 오늘도 건강하다. 날씨가 좋다. 밥이 맛있었다. 하지만 쓰면서도 공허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윤미경 씨는 지쳤습니다.
이제 그만하고 싶다. 감사 일기장을 덮었습니다. 명상 앱을 삭제했습니다. 긍정 다짐도 멈췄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행복해지려고도 감사하려고도 긍정적이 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창밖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마음이 편했습니다. 행복해지려고 애쓰지 않으니 오히려 편안했습니다. 창밖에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 나뭇가지에 앉았습니다. 그 모습을 그냥 바라봤습니다. 아, 참새네. 그게 좋았습니다. 분석하지도 의미를 찾지도 감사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참새를 봤습니다. 그게 좋았습니다. 행복은 목표가 아니었어요. 상태였어요. 행복해지려고 애쓰는 동안에는 행복할 수 없었어요. 그냥 지금 이 순간을 느끼니까 행복이 거기 있더라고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는 칠십이 세 박순자 씨, 인천에 사는 육십팔 세 김철수 씨, 그리고 골프장에서 쓰러진 부산의 칠십삼 세 이정수 씨. 세 사람은 같은 시기를 살았지만 결말이 달랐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멈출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백 년 전 정약용 선생이 보여주신 삶의 방식이 지금도 진리로 남아있는 이유는 그것이 사람의 본질을 꿰뚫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생은 유배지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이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무엇을 멈출 수 있습니까? 지금, 바로 지금 스마트폰을 여십시오. 내일 일정을 보십시오. 그중 하나를 지우십시오. 지금 당장. 내일 오후 모임 못 갈 것 같아요. 문자를 보내십시오. 이유를 길게 설명하지 마십시오. 그냥 몸이 좀 안 좋아서요 하면 됩니다. 내일 저녁 그 시간이 되었을 때 어떤 기분인지 느껴보십시오. 불안한가요? 아니면 가벼운가요? 만약 가볍다면 그것은 당신이 덜어내야 할 것입니다. 일주일 뒤 하나를 더 지우십시오. 한 달 뒤 또 하나를. 박순자 씨는 열 가지를 세 가지로 줄이는데 세 개월이 걸렸습니다. 김철수 씨는 다섯 가지를 한 가지로 줄이는데 두 개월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정수 씨는 끝까지 멈추지 못했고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세 개월 뒤 당신은 다른 사람이 될 겁니다. 더 가벼운 얼굴로, 더 편안한 마음으로, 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깨달을 겁니다. 아, 내가 찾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구나. 내가 너무 많은 걸 쌓아두느라 보지 못했구나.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쉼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달려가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혼자만 알고 있기엔 아깝습니다. 당신처럼 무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도 선인들의 지혜가 담긴 삶의 방식을 찾아 그것이 어떻게 지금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전하겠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